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고야심리상담소 원장 최고야입니다. 심리상담 제대로 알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환청, 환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동영상에 이어 오늘도 환청과 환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10년이라는 세월을 상담소에서 많은 내담자를 만나보았습니다. 그 중에 환청과 환시로 인해 고통스러워하는 분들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에게는 어떤 것이 보이고 무엇 때문에 이런 환청과 환시가 들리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돌아가신 분이 내 앞에 나타나 메시지를 전한다. 네, 이와 같이 이런 환청을 듣는 분들은 죽은 사람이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돌아가신 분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마음속에 계속 떠나지 않고 그 문제에 영향을 받고 있을 때 나타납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분이 살아생전에 나에게 가장 가깝고 좋은 분이셨을 때, 내가 힘든 상황에 접해 있을 때 나타나기도 하고요. 때로는 또 내가 그분과의 관계에서 매우 심한 갈등과 상처를 경험했을 때 그분이 내 삶 속에 부정적인 상황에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는 불특정 다수가 따라다니며 나를 괴롭히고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이 따라다니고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인데요. 과거에 단체나 또는 집단, 학창시절에 다수로부터 혼자 왕따를 당하거나 또는 은따를 당해서 늘 혼자 긴장감 속에 있었던 경우입니다. 오랜 시간 이처럼 주위를 의식하고 혼자 있었던 긴장감 속에 있었을 때에 그때에 있었던 그 집단들에 대한 불안감이 이렇게 불특정 다수가 따라다니며 나를 괴롭히고 또한 보이기도 하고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알 수 없는 대상이 내 앞에 자주 나타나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과거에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하여 모든 사람들이 그때의 나의 약점을 알고 있다. 그래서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퍼져서 이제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중 속에 끼어 있고 그들이 나를 주시하고 있다고 생각해 그 경험이 이와 같은 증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한 느낌에 마치 귀신 같기도 한 어떤 물체가 공포스럽게 나타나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이 증상은 매우 심각한 자아 존재감이 상실될 만큼 큰 충격과 어떤 경험으로 인해 그 경험이 자신의 정체성과 상실, 또한 죄의식, 두려움, 공포를 몰고 오는 경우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지나간 시간 누군가로부터 정말 자신을 보호할 수 없는 공포 속에서 그 상황에 노출되어 자신이 마치 파괴되는 듯한 경험을 해서 그것이 외상으로 남아 상처가 되어 사라지지 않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또는 알고 있는 어떤 대상이 내 앞에 나타나 나를 비웃고 지나가거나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우입니다. 이 증상은 자신에 대한 자아존재감이 상실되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소외당하고 그리고 그들에게서 비웃음을 경험하고 또한 지나친 놀림이 대상이 되었을 때 아무도 이것을 돌아봐주지 않고 철저하게 혼자 이러한 상태를 오랫동안 경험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알고 있던 대상들이 지금도 내 앞에 나타나 여전히 나를 비웃고 그리고 지나가는 이러한 상황을 지속적으로 경험하는 상태입니다. 또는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누군가 말을 시키거나 또는 마음속에서 내가 해야 할 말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대신하라고 전달하는 소리를 듣는 경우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서 자신의 의견을 존중받지 못하거나 늘 무시당하거나 또한 강압적으로 상대로부터 이야기를 무조건 그 지시에 따라야만 하는 환경에서 장시간 지낸 경우 이와 같은 현상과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는 청각이 발달하여 자신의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나 그런 대상이 없이 방치되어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경우 마음속에서 나와의 대화가 오랜 동안 진행되면서 내 안에 소리가 환청으로 나타나 나에게 대화를 시작하고 걸고 이래서 지나가면서 혼자 중얼거리거나 혼자 계속해서 말을 하는 이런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환청과 환시는 심리증상에서 매우 심각한 단계입니다. 정상적인 사고와 생활이 어려운 상태가 되지요. 환청에서 들리는 소리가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죽어, 너는 죽어야 해. 뛰어내려, 빨리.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너는 바보야, 병신이야. 이와 같은 극단적인 단어로 나의 귀에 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속에서 모든 것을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명령하고 그 명령대로 따른다고 생각하는 환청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환청은 과거의 삶 속에서 자신의 의지와 생각대로 살지 못하고 극도로 억압을 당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처와 어떤 외상을 경험했느냐에 따라 이와 같은 환청, 환시의 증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일상에 살면서 나의 가족에게 또 나의 자녀에게 상처를 주고 있거나 억압하거나 또한 외상을 통해 어떤 경험을 했을 때 치료해주지 않고 있거나 또 부모의 삶에서 보여준 좋지 않은 경험들이 결국 한 자녀의 삶을 어떤 심리 증상으로 인해 고통 속에 살아가게 합니다. 이와 같은 증상은 일상의 생활이 어렵고 한 사람으로서의 존중받는 삶을 살거나 자신의 삶을 창의적으로 살기에 매우 힘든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는 분들은 속히 심리치료센터를 통해 회복해야 합니다. 또한 정신과를 통해 약을 처방받고 심리치료기관을 통해 함께 치료에 임하신다면 여러분에게도 희망은 있습니다. 심리치료를 통해 여러분도 희망을 얻고 이런 환청과 환시에 대해 벗어나 여러분들의 희망찬 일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환청과 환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